캄보디아의 던. 캄보디아 앙코르와트에 다녀와 잔뜩 밀린 일을 하고 있었다. 전화가 걸려왔다. 모르는 번호가 찍혔다. 던이란다. 던은 내가 두 번째 앙코르와트에 갔을 때 사흘 동안 사원을 안내했던 친구. 21살이었고 얼굴이 까맸고 축구를 좋아했고 사원에서 나를 기다린다고 해놓고 잠이 들어 나를 잃어버렸던 친구. 내가 앙코르와트가 좋아 그곳에서 한 달 정도 살고 싶다고 했을 때 다시 오면 알려지지 않은 작은 사원에도 데려다 준다고 했던, 다시 오게 되면 농담처럼 그땐 일반 숙소가 아니라 너희 집에 머물겠다고 했을 때 좋아. 근데 다 좋은데 우리 집은 전기가 안 들어와서 어두워 라고 말했던. 국제전화를 걸어온 이가 던이라는 사실을 아는 순간 아무 말도 못하고 멍해져 있는 그 몇 초 동안 나는 내가 돌아온 날짜를 헤아렸고 내가 두고 온 것이 있는지를 되돌아봤고 사원의 조각과 나무와 바람들을 떠올리느라 대꾸가 늦었다. 나는 웃을 수도 없었고 왜 전화했어? 라고 물을 수도 없었고 잘 지냈니? 라고 물을 수도 없어 싱겁게 말했다. 한국에 온 거야? 아니라고, 캄보디아라고. 그러더니 대뜸 나에게 언제 올 거냐고 묻는다. 더는 내가 다시 오게 되면 이라는 가정으로 그에게 수도 없이 물었던 질문들을 기억하고 내가 곧 올 줄 알았나 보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가 그렇게 금방 돌아갈 거라고 그는 믿었단 말인가. 나는 말을 잇지 못한다. 내가 오면 공항에 나와주겠다고 한다. 내가 오면 호수에 가서 수영을 하자고 한다. 나오면 예쁜 여자친구도 많이 소개해줄 것이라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타프롬 사원에도 같이 꼭 가보자고 한다. 그렇게 쓸쓸하게 전화를 끊고 세수를 하겠다는 마음이 들어 욕실에 들어가 거울을 보는데 내 얼굴은 무엇으로 붉어져 있다. 이것이 앙코르와트를 감쌌던 노을 같기도 했고 앙코르와트를 적시던 아침 태양 같기도 했다. 어쨌든 그것은 세수를 하고 나서도 한참 동안 붉었다. <clears throat> 참 이상하죠? 이 글의 내용에는 딱히 슬픈 이야기가 없어요. 그냥 여행지에서 만났던 한 소년에 관한 이야기고 그에게 걸려온 전화. 아주 심플하고 담백한데 저는 이 글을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나요. 이유를 모르겠기도 하고 알 것도 같아요. 모르겠으면서 알겠어요. <laughs> 저는 참 이 글이 언제나 나를 울려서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이 글에서 어떤 감정이 느껴지세요? 아마 우리 각자가 갖고 있는 어떤 아픔을 건드리는 순간 우리는 이런 경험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내가 그것 때문에 아프다는 것을 알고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전혀 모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과 맞닿았을 때 애써 가라앉혀 놓았던 감정들이 떠오르면서 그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컨트롤이 안 되고 좀 그러는 것 같아요. 저는 이 글이 언제나 나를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것, 누군가의 약속을 믿고 그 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기대와 사랑을 느꼈던 사람과 그 말에 그렇게 큰 기대와 사랑이 없이 그냥 일상적으로 뱉었던 두 사람의 이 극명한 대치가 저를 슬프게 하는 것 같아요. 제 마음의 어딘가를 아프게 하는 것 같아요. 아이 참, 울지 않으려고 몇 번이나 읽었는데도 읽을 때마다 그러네요. 감사합니다.